김포 서울 편입 내년에 3억 오른다. 김포의 서울 편입 그래봤자 5년 장기 하락은 피할 수 없다. 김포 아파트는 오를지 떨어질지, 서울 아파트는 어떨지, 바로 이거겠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5분임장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지난 며칠 동안 굉장히 뜨거웠던 주제인 바로 김포의 서울 편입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물론 다른 전문가분들은 이거를 빠르게 주제를 다루셨죠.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얘기를 안 하려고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잘못 판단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인사이트를 전달 드리는 게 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싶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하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대체 왜 김포만 가지고 이 난리인지, 과연 김포 아파트가 오를지 내릴지, 그래서 결국 서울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두 궁금증을 해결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는 김포의 서울 편입이 이제 익숙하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뭐야 김포가 서울이 된다고? 라고 아예 처음 소식을 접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저희 5분임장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부동산 실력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익숙한 거를 넘어서 지겨우신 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방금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듯 저만의 인사이트를 전달드릴 수가 있으니까 한번 꼭 들어보세요. 여러분들은 기사를 굳이 가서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1번, 김포를 서울로 편입하겠다는 발표가 있었고요. 2번, 물론 이거는 내년 4월에 있을 총선을 위한 수도권 민심자 비용이 맞습니다. 3번, 야당의 반대가 있겠지만 적극적인 반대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4번, 김포를 건드려 보고 큰 부작용이 없다면 다른 경기도 도시들까지 편입하겠다고 주장할 겁니다. 그래야 그쪽의 표를 가져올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김포뿐 아니라 구리, 광명, 하남 등도 서울에 편입하겠다는 말을 하는 건데요. 당연히 모두 서울로 편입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없겠죠. 정치적 발언이 맞고요. 다만 100% 정치적인 말에만 그칠 건 아니고 실제로 서울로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걸 따져보는 게 오늘 영상의 포인트가 될 예정입니다. 저는 부동산에 투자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부동산과 관련된 인사이트를 전달드리는 사람이니까 사실 정치적인 얘기를 하는 걸 좋아하진 않습니다. 근데 과거보다 부동산은 훨씬 정치화된 것 같아요. 앞으로도 더 정치화될 것 같고요. 이번 김포의 서울 편입건도 정치공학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도 100% 이해를 할 수 있고요. 그런 올바른 이해가 바탕이 되어야 왜 정부가 김포를 언급했는지 파악이 될 것이고, 여러분들이 김포의 아파트를 사야 하는지 팔아야 하는지, 혹은 앞으로 돈을 벌기 위해선 어디를 봐야 하는지 등을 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시작합시다. 기본적으로 경기도의 도시들이 서울로 편입이 되려면 어떤 조건들이 필요할 것 같으신가요? 제 생각엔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서울에 충분히 가까워야 할 거고요. 두 번째는 현재 야당인 민주당의 입김이 강한 지역이어야 할 겁니다. 첫 번째 먼저 보자고요. 왜 서울에 가까워야 될까요? 뭐 이건 지리적으로도 당연한 건데요. 서울에서 충분히 가까운 도시여야 서울로의 편입이라는 지리적 당위성이 성립이 되고, 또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납득을 하려면 아 맞아, 거기는 사실 거의 서울이랑 붙어 있어서 서울 수준의 도시이긴 했어 라는 사람들의 인식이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김포의 서울 편입이 지리적 이유에서 약간은 뭐 논란이 있는 건데요. 이 지도를 보시면 뭔가 서울과 김포를 합친 이 지도가 아주 자연스럽진 않습니다. 그래서 김동연 경기도지사님도 반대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김포의 서울 편입이 지리적으로도 부자연스럽다는 거죠. 이건 직관적이고 상식적인 부분이라서 사실 납득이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현재 야당인 민주당의 입김이 강한 지역이어야 한다는 건데요. 첫 번째 조건이었던 서울과 인접성은 그렇다 쳐도 왜 민주당이 지배하고 있는 도시여야 서울 편입 조건에 충족되는 걸까요? 뭐 이건 지난 21대 총선 결과를 나타낸 표죠. 주요 경기도 지역들, 특히 서울과 인접한 경기도 도시들은 전부 민주당의 압승이었습니다. 내년 4월 총선에서 지금의 여당인 국민의힘이 노리고 있는 결과는 뭐라고 생각하신가요? 당연히 지금 민주당이 차지하고 있는 저 표심을 가져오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경기도 지역이든 서울로 편입이 되려면 서울과 인접한 지역이면서 지난 총선에서 민주당을 찍었던 도시여야 하는 겁니다. 근데 왜 하필 김포일까요? 남양주, 광명, 구리 등 같이 뭐 언급을 같이 한 도시도 있긴 하지만 가장 강력하게 앞에서 대두되고 있는 지역은 김포잖아요. 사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건 경기도의 분도 이슈와 같이 보셔야 하는 건데요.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경기도를 북도와 남도로 나누는 건데, 뭐 지도를 보면 아시겠지만 김포의 위치가 참 애매하죠. 북도에 속하기도 좀 그렇고 남도에 속하기도 좀 그렇고 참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애매한 위치의 김포이기 때문에 정부가 가장 건드리기 좋은 거죠. 무엇보다 김포가 그동안 당한 게 많기 때문에 예를 들면 김포 골드라인이라든지 아니면 뭐 골드라인이라든지, 그래서 사실 김포와 김포 사람들을 더 챙겨줘야 하는 당위성도 있고 지리적으로도 김포를 건드렸을 때 가장 무탈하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에 서울 편입의 첫 타자로 김포를 잡은 거죠. 심지어 과거에도 김포의 서울 편입은 맛있는 떡밥이었는데요. 이번에도 화려한 면이 없지 않아 있겠죠. 근데 김포가 서울로 들어간다면 서울이 더 커지는 거잖아요. 뭐 여러분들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서울이 점점 커지는 게 맞다고 보시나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판단하실지는 모르겠으나 저는 개인적으로 서울은 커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그림은 서울의 확장 역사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뭐 대한제국 시절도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지배하는 지금 이 시기에 이게 의미가 있냐고 보시는 것도 맞아요. 근데 당시에 왜 서울이 커졌는지에 대해서 지금 시점에 대입을 해보면 어느 정도 유의미한 인사이트는 얻을 수 있습니다. 과거에 서울은 너무나도 살기가 좁았습니다. 경제가 성장하면서 일자리는 늘어나고 그러면서 사람들은 너도 나도 서울로 몰려들었죠. 지금이라고 다른가요? 물론 경제가 그만큼 성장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일자리가 그만큼 늘어나는 것도 아니지만 오히려 서울에 대한 환상과 사랑은 당시보다 지금이 더 높은 것 같습니다. 심지어 지방에 계신 분들도 거주는 지방에서 하더라도 집은 서울에 하나 갖고 싶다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실 거든요. 그만큼 서울은 대기 수요가 많고 이 많은 대기 수요를 충족할 양질의 아파트는 굉장히 부족한 형편입니다. 그래서 서울은 필연적으로 확장을 필요로 하는 거죠. 에드워드 글레이저의 도시의 승리라는 책을 제가 정말 좋아하는데 거기서 나온 메가시티의 개념에 따르면 서울은 더 커져야 하고 대한민국은 서울을 비롯한 이런 메가시티들을 중심으로 더 뭉쳐야 합니다. 그래야 미국하고 중국, 인도 등 초거대 선진국가의 경쟁에서 그나마 살아남을 수 있기 때문이죠. 인구도 줄어가고 점점 고령화되고 있는데 얼마 없는 자원을 지방으로 분산한다면 대체 이걸 어쩌려고 그러는 걸까요? 물론 정치적인 이해관계가 엮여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더 깊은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서울이 점점 커지고 서울을 비롯한 우리나라의 주요 도시들이 중점적으로 모든 기능을 하는 건 적절한 방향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김포가 서울로 편입이 된다고 하더라도 아니면 과천이나 성남이 서울로 편입이 된다고 하더라도 사실 그건 시대의 흐름에서 전혀 이상한 얘기는 아니라는 거죠. 물론 그게 우리나라의 국민 정서와 맞는가는 다른 얘기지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할 핵심, 김포 아파트는 오를지 떨어질지, 서울 아파트는 어떨지, 바로 이거겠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별 반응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 맞습니다. 김포가 서울로 편입이 되는 거 분명히 호재가 맞습니다. 당장 김포 아파트가 1, 2억씩 올라가지 않는다고 해서 이걸 호재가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진짜 감이 없으신 거고요. 이거 호재가 맞긴 맞습니다. 다만 지금 시장에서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 호재를 약간 둔감하게 받아들인다는 거죠. 왜냐하면 상황이 무겁거든요. 규제가 다 풀린 것도 아니고 금리도 아직 여전히 높으니까요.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김포가 좋아 보인다고 다주택자들이 당장 가서 살 수 있는 형편인가요? 취득세만 해도 중과를 맞으면 12% 넘게 내야 되는데요. 김포에 안 팔리던 아파트가 좀 더 잘 팔리게 된다거나 분양이 힘들 것 같은 단지가 좀 더 잘 된다거나 뭐 요 정도의 효과는 있겠지만 여러 언론에서 말하는 것처럼 일주일 만에 1억 상승 이런 건 절대 없을 거라는 거죠. 아, 어떻게 아냐고요? 저희는 매주 현장을 나가고 있고 현장에서 그런 반응을 보이고 있으니까요. 뭐 저희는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서울 아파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서울이 최근 분양 열기가 뜨거웠고 그래서 앞으로 분양할 단지들도 나쁘진 않겠지만 문제는 인근의 기축 단지들이 이런 분양 분위기를 따라와 주지 않는다는 건데요. 김포의 편입 여부와는 상관없이 서울 아파트가 더 뜨거워진다거나 혹은 반대로 차가워진다거나 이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서울의 하급지 지역들은 김포라는 막내가 들어온 걸 조금은 좋게 생각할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격의 하방이 이제는 본인들이 아니라 김포가 담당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드라마틱한 의미를 가져가진 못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김포의 서울 편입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저의 인사이트를 전달해 드렸는데요. 유튜브라는 채널의 특성에 맞게 김포 서울 편입 내년에 3억 오른다 라는 무지성 폭등 영상을 올릴 수도 있었고, 혹은 반대로 김포의 서울 편입 그래봤자 5년 장기 하락은 피할 수 없다 뭐 이런 식의 무지성 하락 영상을 올릴 수도 있었습니다. 그쪽이 이 채널의 뭐 조회수는 더 좋았겠죠. 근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진짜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돈을 버느냐 못 버느냐, 혹은 좋은 집을 지킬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거 아닌가요? 김포가 서울이 되면 그래서 아파트 올라 내려? 내가 가지고 있는 서울 아파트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수도권 투자 어떻게 해야 돼? 이런 게 여러분들의 지갑을 지키는 질문이죠. 여기에 저 5분임장은 최대한 대답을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뭐 요즘 부동산 시장이 참 시끄럽고 앞으로도 내년 총선이 끝날 때까지 계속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노이즈를 적당히 이렇게 걸러내시면서 스트레스 없는 투자 혹은 내 집 마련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